안녕하세요. 책쓰기 코치 조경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 맞춤법, 헷갈리는 띄어쓰기, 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은 중간에 올 경우가 있고 마지막에 올 경우가 있어요. 중간에 쓸 때는 이 글은 것을의 줄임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것을의 줄임말로서 의존명사에 해당되는 거죠. 의존명사에 해당되면서 띄워야 한다는 거예요. 띄운다. 예를 들면 어떤 것이 있냐 하면은 당신이 좋은 걸 어떻게. 자, 이랬을 때 당신이 좋은 걸 했죠. 그럼 이 당신이 좋은 걸의 글은 것을의 줄임말이라는 거죠. 당신이 좋은 것을 어떻게, 이런 말인 거거든요. 당신이 좋은 것을 어떡하냐고. 이럴 때 좋은 띄우고 글을 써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너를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았지? 들켰나 봐요. 좋아하는 걸. <laughs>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내가 너를 좋아하는 걸이잖아. 그럼 내가 너를 좋아하는 것을, 것을의 줄임말이라는 거죠. 내가 너를 좋아하는 것을 어떻게 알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좋아하는 띄우고 것을 해야 된다는 거죠. 좋은 걸 띄우고 좋아하는 것, 좋아하는 띄우고 것을 어떻게 알았지? 그죠? 어떻게 알았지? 내가 너를 좋아하는데 혼자 속으로만 좋아했는데 너 어떻게 알았지? 근데 요즘은 좋아하면은 표가 나요. 표가. 자, 그런 것을의 줄임말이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이 것에 대한 줄임말이 많이 있겠죠. 이 것에 대한 줄임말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한 몇 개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것, 것은 있겠죠. 또 것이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금방 한 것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 것이다. 또 것이야. 기타 등등이 있겠죠. 그런데 것은의 줄임말은 건이라고 할 수 있고요. 것이는 개. 것을은 금방 했죠. 걸. 그죠? 걸. 그 다음 것이다는 거다. 것이야는 그대로 거다니까 거야로 하면 되겠죠. 거야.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풀어보면은 내가 좋아하는 건 명품백이다. 요즘 명품백 안 좋아하는 사람 있나요? 물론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거의 대부분은 다 좋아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건, 그죠? 내가 좋아하는 건 무엇이죠? 내가 좋아하는 것은 명품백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내가 좋아하는 띄우고 건, 이것이 바로 것은이 되죠. 내가 좋아하는 것은 명품백이다. 이렇게 넣을 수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글씨가 줄어서 개가 됐죠. 그럼 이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아는 것이 또는 아는 개 또는 아는 것이 마찬가지죠. 아는 것이 또 아는 게 힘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럼 아는 띄우고 것이 힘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고요. 다음 것을 줄여서 글이 될 수 있죠. 이 글은 나는 먹는 것을 좋아해 또는 먹는 걸 좋아해. 좋아해 또는 좋아한다. 뭐 다 될 수 있겠죠. 그럼 나는 먹는 걸 좋아한다는 것은 나는 먹는 것을 좋아한다는 거죠. 그래서 띄우고 먹는 것을, 그죠? 먹는 것을 좋아한다. 그 다음 것이다는 거다죠. 나는 원래 원래 책을 쓸 것이다. 또는 책을 어떻게 써야 되죠? 책을 쓸 거다. 이렇게 쓰면 되죠. 그리고 것이야는 거야죠. 거야니까 똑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는 원래 뭘 할까요? 위에는 책을 쓸 것이라 했으니까 밑에는 결혼할 거야. 결혼할 거야 또는 할 것이야. 이게 뭐죠? 바로 할 거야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원래 결혼할 것이야, 할 거야. 아니면 나는 원래 책을 쓸 것이야 해도 되죠. 책을 쓸 것이다 해도 되고 것이야 해도 되고. 그럼 것이다 할 때는 거다 하면 되죠. 그 다음 것이야 할 때는 거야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 것 앞에 띄워 쓰라 그랬잖아요. 것 앞에 띄우라고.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제가 이 것에 대한 줄임말을 쭉 적어봤습니다. 자, 두 번째 리을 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글이 중간에 나왔을 때 의존명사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런데 두 번째는 리을 글로 마치면서 마지막에 나올 경우 이때는 의존명사가 아니라 바로 종결어미라는 거예요. 종결어미이기 때문에 어간에 붙여서 써야 된다는 거예요. 종결어미라고. 그래서 어간에 붙여서 써야 된다고요. 이거는 미리 추측, 그죠? 추측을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추측을 해볼 수 있고, 그리고 그렇게 했으면 좋았을 것을. 그런데 내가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가벼운 뉘우침이라든가 아쉬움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벼운 아쉬움이라든가 후회 같은 것이 엿보일 수가 있죠. 후회 같은 것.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처음에 그 예를 들어 보면 추측이라 그랬죠. 그죠? 추측일 때는 어떤 예가 있느냐 하면은, 우리가 여행을 하는데 기차 시간이 막 1분, 2분 지나버렸어요. 그래서 도착하면은 1분, 2분이 아니라 뭐 한 5분도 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한 명이 하면 기차 벌써 떠났을걸? 이렇게 말하는 거지. 기차가 벌써 떠났을걸? 정시에 와서 정시에 떠나는데 뭐 어차피 늦었어. 벌써 떠났을걸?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추측하는 거지. 갔는지 떠났는지 안 떠났는지는 알 수 없어요. 기차가 연착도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혹시나 해서 막 뛰어가는데 한 명이 기차 벌써 떠났을걸? 이렇게 말을 <laughs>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차가 이미 떠났을걸? 쓸걸? 자, 이렇게 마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기차가 벌써 떠났을걸 하면서 요게 리얼 걸 하면서 마침표로 이렇게 종결 어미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붙여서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말씀드렸죠. 후회, 아쉬움 이런 거라는 거죠. 아쉬움을 나타낼 때 하는 거죠. 자, 후회와 아쉬움을 나타낼 때 하는 건데, 예를 들면은 숙제를 어제 해둘 걸. 어제. 이렇게 돼 있죠. 숙제를 어제 해둘 걸. 오늘 숙제하려니까 너무 많아. 힘들어 죽겠어. 그래서 숙제를 어제 좀 해둘 걸 못 해줘서 그래서 이제 아쉬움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리얼 걸 마침표, 그죠? 해서 붙여 쓴다는 거. 이때 또 뭐가 있을까요? 사랑한다고 고백할 걸. 마찬가지죠? 사랑한다고 뭐 해요? 고백할 걸, 리얼 걸 마침표. 자, 어때요? 붙이면 돼. 이럴 때 리얼 걸일 때는 종결 어미이기 때문에 붙인다.
다 붙이죠. 붙이고 붙이고. 여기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아마 그렇게 말한 걸 후회할 걸요. 자, 이렇게 됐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아마 그렇게 말한 걸 후회할걸요? 아마 그렇게 말한 걸 했죠. 여기 걸이 들어가 있죠. 근데 이 걸은 어디에 들어가 있습니까? 마지막에 안 들어가 있죠. 마지막에 들어가서 종결어미 아니잖아요. 그죠? 이건 중간에 들어가 있죠. 중간에 들어가 있을 때 우리 조금 전에 배웠죠. 그죠? 그러면은 중간에 들어갔을 때는 이 걸은 뭐라 그랬죠? 바로 것을이라고 했잖아요. 것을. 그래서 이 것을은 뭐가 되죠? 종결어미가 아니라 의존명사라는 거예요. 의존명사. 그래서 의존명사이기 때문에 이거는 띄운다. 하지만 후회할걸요 해놨죠. 그러면 후회할걸요에서 리을 글이 들어가 있죠. 리을 글이 들어가 있고 뭐가 들어가 있어요? 마침표가 들어가 있잖아요. 종결어미라는 거예요. 종결어미. 종결어미이기 때문에 붙인다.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요거 보이죠? 요. 이게 있는데 요가 있는데요 말씀하실 거 아니에요. 이 요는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단순히 붙어있는 조사예요. 그죠? 여기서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종결 어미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는 붙여 쓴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글에 대해서 배웠죠. 이 글은 중간에 사용할 때가 있고요. 마지막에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중간에 사용할 때는 이 글은 것을에 대한 줄임말이죠. 그래서 이 것을로 사용했을 경우에는 의존명사라는 거죠. 의존명사로서 반드시 띄워요, 붙여요? 띄우겠죠. 반드시 띄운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사용했을 경우 이때는 리을글로 끝났죠. 리을글로 끝났을 때에는 이것은 어간에 붙이는 종결 어미로 끝났기 때문에 반드시 붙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붙인다.
자, 그러면은 어디에 띄우고 어디에 붙여야 되느냐 하면은 이 것을 있죠. 바로 앞에 띄우고 리을글 할 때 이 앞 어간에다 붙여줘야 된다는 거죠. 종결 어미는 어간에 항상 붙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결 어미일 때는 붙이고 의존명사일 때는 띄우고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